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면 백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반기에 삼성전자보다 좋은 대안이 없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유월 이십팔일 한 주의 시작을 알리는 월요일입니다. 출근하시는 분들 오늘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중에 아마도 삼성전자를 일 년 이하 단기 매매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빨리 주가가 올라서 익절을 하고 나가거나 아니면 본전을 찾아서 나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삼성전자에 장기 투자자만 있는 게 아니라 단기 투자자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가는 듯 합니다. 특히나 구만 원대에 물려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애가 탈 것 같고요. 일월부터 물려 있었으니 벌써 반년이란 시간이 훌쩍 지났기 때문에 그 기회비용도 많이 아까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는 영원히 이 가격대에 머물러 있지 않을 것이고 조만간 꿈틀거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 분기 실적 발표 시즌이 다가오면서 우리의 국민주 삼성전자가 어떤 성적표를 내놓을지 관심이 많이 쏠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러분과 저 같은 동학개미들은 올해에만 지난 이십오일까지 삼성전자를 이십삼조 원어치 사들였습니다. 삼전후를 제외한다면 이 기간에 개미들이 삼성전자에 이어서 가장 많이 사들인 종목은 에스케이하이닉스인데요. 순매수 규모는 이조에 불과합니다. 삼성전자를 이십삼조 사는 동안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조밖에 사지 않았습니다. 사실상 삼성전자 몰빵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로 개미들이 많이 달려들었지만 성적은 정말 신통치 않았습니다. 올해 들어서 삼성전자의 주가 상승률은 마이너스 이 점 이 퍼센트에 그치고 있는데요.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오백만 우리 개인 주주들 입장에서는 많이 실망스러운 수준입니다. 하지만 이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는 삼성전자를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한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십칠 일 금융정보업체 에프엔가이드에 따르면 올해 이 분기 삼성전자의 매출과 영업이익 전망치는 각각 육십일 조 그리고 십 조 수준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하여 십육 퍼센트 그리고 삼십일 퍼센트 증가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지난 일 분기에 여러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부진했던 반도체 사업부의 실적이 개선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크게 작용하였고요. 여전히 수급 상황이 타이트한 상황에서 특히 메모리 반도체 가격 상승폭이 대폭 확대되고 있습니다. 시장조사업체인 트렌드포스는 올해 이 분기 피씨용 디램 가격이 전분기 대비하여 최대 이십삼 퍼센트 상승을 하고 서버용 디램은 이십오 퍼센트까지 오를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반도체 부문 매출에서 디램이 차지하는 비중은 무려 오십 퍼센트입니다. 반절 이상이 디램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램 가격이 오르는 만큼 삼성전자의 실적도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메모리 반도체 시장도 크게 성장할 전망인데요. 세계 반도체 시장 통계기구는 올해 메모리 반도체가 전년 대비하여 삼십일 퍼센트 성장을 하면서 전체 반도체 제품 중에 가장 높은 성장률을 보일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삼성전자의 이 분기 실적 전망도 상향 조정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인 골드만삭스는 이 분기 삼성전자의 영업이익 전망치를 기존 십조 칠천억 원에서 십일조 오천억 원으로 팔 퍼센트 상향 조정하였습니다. 디비투자증권은 삼성전자의 이 분기 영업이익을 전분기 대비하여 이십삼 퍼센트 증가한 십일조 육천억 원까지 전망을 하고 있고요. 유안타증권도 삼성전자가 이 분기에 십일조 사천억 원의 영업이익을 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도 삼성전자의 이 분기 실적은 반도체가 주도할 예정이며 반도체 부문 영업이익만 전분기 대비하여 팔십 퍼센트가 증가한 육조 천억 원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디램과 낸드의 평균 판매 단가가 각각 십삼 퍼센트 그리고 이 퍼센트씩 상승하고 서버 투자가 본격 증가하면서 디램 출하량도 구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규진 디비투자증권 연구원은 견조한 모바일 분야 메모리 수요 증가 속에 서버 분야 가격 상승이 본격화되면서 파운드리 정상화에 따른 이익이 회복되는 등의 반도체 수익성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가 매력적인 수준이라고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반도체 사업부를 중심으로 실적 모멘텀이 부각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삼성전자를 장바구니에 담는 것이 좋아 보이고요. 컨센서스의 방향 그리고 컨센서스의 상대적 개선 속도 모두 삼성전자가 코스피를 앞서 나가고 있어서 삼성전자보다 더 나은 대안을 찾기가 점점 어려워 보입니다. 최근에 삼성전자의 주가는 글로벌 테이퍼링 양적 완화 축소 이슈와 메모리 업황 피크 이슈 등으로 횡보 중이긴 하지만 세트 부분의 실적 호조와 메모리의 본격적인 업황 반등으로 실적 추정치는 지속적으로 상향되고 있습니다. 실적 추정치 상향 대비하여 주가가 지속적으로 횡보 중이고 valuation 역시 매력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복 소비를 하지 마시고요. 삼성전자를 보복 매수할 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반기에 삼성전자보다 좋은 대안이 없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면 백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저 멀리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삼전 대박 기원 구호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삼전은 우상향이다. 어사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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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